자, 엑스와이가 양의 실수일 때 다음에 최대값을 구하여라. 자, 이거 이분의 일 그대로 놔두고 나는 뒤에 거를 플러스로 고쳐둔 대신에 이분의 일 이렇게 좀 쓸 거야. 자, 이렇게 쓴 이유는 얘들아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첫 번째 나는 얘를 이라고 고치고 앞에 마이너스 하게 되면 음수, 앞에 음수가 나오는 게 싫어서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니네 얘들아 이건 사실 딱 봐도 산술기하 문제야. 진수끼리 곱해지면 산술기하로 최소값이 나오거든. 진수는 산술기하에 의해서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 최소가 나와. 근데 진수가 최소일 때 요 녀석은 뭘 가져? 최대를 갖지. 밑이 영에서 일 사이니까, 밑이 영에서 일 사이니까 최대를 갖지. 앞에 마이너스를 굳이 뺄 필요가 없단 말이야. 산술기하는 내가 누누이 이야기했고 너희가 나한테 강의 받아간 사람들도 많아. 고일 산술기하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로그 이분의 일에 자, 진수끼리 곱해주시면 팔 더하기 어, 너희가 이제 이엑스의 y, 엑스와이분의 팔, 엑스와이가 양수니까 요 녀석만 산술기하 쓰면 되지. 그래서 이 루트 곱하면 십육이니까 얘들아 팔 나오지, 팔. 이거 최소가 팔이지. 로그 이분의 일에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는 최대가 되겠지, 거꾸로. 밑이 영에서 일 사이니까. 이렇게 일 번 지금 처리하는 것이고.